음, 모든 사람의 눈은 비대칭이지만 환자분들은 이제 쌍꺼풀 수술하시면은 왼쪽 오른쪽이 비슷하게 바래요. 근데 눈이라는 것은 이제 비대칭인 경우에는 어, 조금은 어, 안 좋은 이미지를 느낄 수 있는데요. 어떤 이미지를 느끼냐면은 어, 눈의 비대칭이 심할수록 그 사람이 좀 덜 정직하다는 오해를 받습니다. 그래서 비슷한 눈이 좋은데, 눈이 비슷한 거는 쌍꺼풀 수술 후에 우리가 세 가지를 보시면 돼요. 쌍꺼풀의 높이, 쌍꺼풀의 깊이, 그 다음에 눈썹의 높이입니다. 이 세 가지를 보시면 되거든요. 쌍꺼풀의 높이라는 거는 결국은 디자인의 문제일 수 있고요. 쌍꺼풀의 깊이라는 거는 눈매 교정의 정도로 보실 수 있고요. 눈썹의 높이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은 일단 전두근에 의해서 올라가는지, 그 다음에 전두근에 의해서 올라가서 눈썹이 높아지는 이유가 눈 뜨는 근육하고도 관련이 있는지를 판단 받으셔서 그것을 조절하면 왼쪽 오른쪽이 비슷한 라인으로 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. 감사합니다.